어, 예, 반갑습니다. 수학만세. 아, 진행을 맡은 입시킬러 레옹입니다.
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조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안정혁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는 이제 공통수학 수원수투에 대해서 좀 저희가 어, 짚어봤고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수학 선택 과목 확률통계 미적분 기하 이게 어떻게 출제됐는지에 대해서. 근데 일단은 어, 미적분하고 기하가 보통 이제 이과 최상위 대학에서 요구를 하는 과목이잖아요.
네네.
두 개 과목은 점수로 봤을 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비슷비슷하게.
네.
유불리에 대한 부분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확률과 통계는 일단 결이 다르잖아요. 이게 진, 진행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도 있는데 참 이거 이, 이 통합형에서 가장 저는 피해를 보는 학생들이 나는 문과생이라고 봐.
그쵸.
음.
전에는 그래도 문과 이과가 구분이 돼서 점수라든지 표점이라든지 나왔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 같이 합쳐져 있는 상태라서 아무래도 좀 문과생들이 불리하지 않겠냐. 또 문과생들은 나중에 정시를 지원할 때 이과 쪽으로 지원이 불가, 이제 물론
불가능하죠.
음.
뭐 열어주는 학교도 있지만 주요 대학은 거의 없어요. 무조건 이과 서울 주요 대학은 미적이나 기하를 봐야 되고, 막 미적이나 기하를 바-, 문과생이 봤다 하더라도 또 하나 과탐까지도 또 봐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 문과 학생들이 서울 주요 대학에 정시 지원하는, 교차 지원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고, 근데 또 이과 학생들은 문과로 교차 지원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네네. 음.
특히 이제 상경 계열 같은 경우는 이과생들이 또 뚫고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네네.
그렇게 본다면은 문과생들이 불리하죠. 확률 통계 선택하는 애들이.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아까 교육부에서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이거, 이거 그냥 저는 조금 심각하다고 봐요. 차라리 분리를 해놓는 게, 어, 가역나요. <laughs> 이과 문과 분리를 해놓는 게 참 좀 그들만의 리그로 가주면 좋은데, 아, 자, 이렇게 일단 합쳤습니다. 합쳤을 때 먼저 확률 통계 누가 좀 먼저 얘기해 주시죠.
예.
어떻게 출제했는지.
확률 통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면, 확률 통계는 어, 전체적으로는 뭐 기존이랑 크게 달라진 건 아닌데, 봤을 때는 구월 평가원이랑 비교를 했을 땐 조금 어려워졌다라고 보는 게 예, 아마 대부분의 해석으로 보여요.
예. 네. 아, 구평보다? 음.
그래서 사실 뭐 되게 엄청 뭐 눈에 띄는 것들이 있다라기보단 아, 기존보다 조금 어려운 형태로 아마 출제가 됐었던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친구들이 느꼈을 때 이제 문과 친구들, 확률 통계를 선택하는 친구들도 아, 그냥 기존보다 조금 더 어렵네 정도로 아마 시험에 접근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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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저, 네, 확률 통계 뭐 전체적으로 다른 분들께서 맞죠?
미적, 뭐, 확률 통계도
음.
확통이 이번에 어려워졌다라고 말씀하셨고, 실제로 저는 체감상 사실은 미적분 삼십 번보다 확통 삼십 번이 더 어려웠어요, 저는.
음.
아, <laughs> 왜 이유가 뭐예요?
네.
왜?
뭐 적어야 될 것도 많고 구분해야 될 것도
아,
음.
많고 풀이 과정이 저는 확통 삼십 번이 더 길었거든요. 네, 근데 저만 그랬는가 하면 그것도 아니고 대부분의 다른 타 강사분들도 그러셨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그래서 전반적인 난이도는 확통이 낮지만 삼 점짜리라든지, 근데 이제 실제로 가장 어려웠던 문항 자체의 난이도는 어, 확통이 더 어렵게 느낄 수도 있을,
음.
음.
있었겠다 정도는 보여요.
아, 씨, 뭐야, 그러면은, 확통 <laughs> 어렵고, 수원수투도 <laughs> 이- 이과 때, 이과생 때문에
음.
네.
최애고.
근데 아마 확통 응시자들에게는요, 이, 이번엔 삼십 번 문제, 뭐, 저희들이야 다들 킬러 문제는 없어졌다 했지만, 삼십 번이 이게 킬러가 아니라고?
음. 킬러죠. 예.
라고 이제 <laughs> 얘기할
<laughs> 예.
야, 올해, 올해 문과생 최악의 국어도 그 독서
문항이다.
음.
비문학에 경제 지문하고, 그다음에 기술 지문이 <laughs> 어려웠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문과 애들이 그걸 되게 좀 어려워하는 부분인데, 국어도 문과생인데 어- 그렇고, 또 수학도 또 이렇게 또 확률
네네.
음.
통계가 좀, 어- 조금 나름대로 또 어렵게 생각하면, 거기다 또 영어까지 또 육 퍼센트 정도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구십 점대가 작년에 수능이 십이 퍼센트였고 그에 비해서 올해 육 퍼센트대가 구십 점대가 나왔다는 건 굉장히 또, 어, 올라간 난이도가 그럴 수밖에 없죠.
어.
직접, 직접령이 칠십에서 오십으로 줄고 직접에서 간접으로
음.
네.
음.
줄어버렸으니까. 아이고, 이거 문과생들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이거. 그래도 미적분은 또 어떻게 또 미적분에서 킬러 문제가 일단 전체적으로 킬러 문제가 없다고 했으니까
네네.
그래도 미적분에서 변별력 가르는 문제가 나오지 않았을까요? 없나요?
아, 저는 이번 미적분에선 공통 부분에서 많이 당황해가지고 무섭게 느꼈다가 큰 것 같아요. 체감 난이도를 높게 높, 생기, 생각한 거지 구평에 비해서 어렵다고는 판단되지 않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냥 평이한.
네, 좀 독- 독특하게 느낄 수 있는 거는 뭔가 만들다만 문제라고 느낀 건 이십팔 번.
음,
네, 그리고 이십구 번의 형태가 도형이 나왔는데, 어, 사실은 이 번호 때 이 문제가 나오면 안 되는데 나와서 학생들이
음.
음. 어, 원래, 원래는 역대 저거는 안 나오는, 음,
당황했고, 네, 조금 쉽게 나와, 올해 쉽게 나왔죠. 예, 그랬는데 이 번호대에서 계산이 조금 많이 들어간 형태로 이십구 번이 나왔고, 고민의 여지보다는 순수하게,
음,
계산을 <laughs>
네, 계산력을, 네, 물어보는, 네, 문제가 나왔고, 삼십 번은 이제 이번 구평 소재랑 거의 똑같아요, 사실.
음, 음,
거의 똑같은데, 그래도 이제 삼십 번이라는 아직까지 나, 뇌리 속에 남아있는, 네, 강인한 이 무서움 때문에 접근을 안 한 학생들이 꽤나 많을 것 같고, 그래도 접근한 학생들은 어, 생각보다
음,
아, 할만했다.
풀만했네? <laughs> 어, 라고 오히려 이십이 번보다 전 이게 더 쉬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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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공통보다. 라고 생각돼요.
맞아요. 이번에 전체적으로는 이십이 번을 가장 힘들게 생각을 하고 삼십 번 문제는 따지고 보면 몇 번의 생각이 주어지지 않아도 역함수를 이용한 적분은 조금 공부한 친구들은 무난하게 접근을 할 수도 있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네.
음,
삼십 번도 뭐 킬러 문제라고 하기에는 좀 밋밋한 느낌이죠. 따지고 보면.
네.
음.
그래서 아마 전체에서는 이십이 번이 가장 친구들에게 기억에 남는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기억에 남는 문제라 어렵다는 얘기인 거죠?
음. 그렇죠.
<laughs>
뭐 여태까지의 킬러 문제에 비해서는 단순화됐지만
네.
어.
사실은 최상위권 학생들이 이제 이번 시험을 쉽게 여- 느낀 이유는 어, 이전 문제들은 많이 고민하고 뭐, 뭐 써보고 나서야 어, 이게 이런 상황이었구나 알지만 최상위권 학생들은 이런 상황들 이미 많이 봐왔기 때문에 보자마자 아, 이렇구나가 바로 보이는 형태가
음.
음, 음,
많았어요. 그래서 최상위권들이 많이 네, 편안했던
편안한. 음.
음.
문제였던 거죠.
자, 그러면 기아는요?
기하가
음, 기아가 왜 또?
사실 이제 어,
어려워졌어요.
아, 진짜요?
맞아요. 예, 기하가 어려워졌어요.
<laughs> 네.
이제 보통 친구들한테 기하가 미적분보다는 좀 학습량이 적기도
어.
적고.
예, 예, 예.
하고 조금 이제 하실 수 있는 친구들은 좀 편하게 접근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친구들의 상태를 보고 추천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 이번에 기하가 좀 어려웠죠.
뭐 단적인 예로
<laughs> 예.
오,
들자면 구월 평가원의 삼십 번이었던 문항이 이번에는 이십구 번으로 난이도는 비슷해요.
음.
어, 어.
사실은 거의. 근데 이십구 번으로 내려왔다는 얘기는 삼십 번에 그거보다 더 있다.
음. 하나가 더 있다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한
예.
음,
템포를 더 주다 보니 기하는 상대적으로 구월 평가원보다 유월 평가원보다
음.
음,
어려워졌고 그렇게 유불리가 맞춰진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엔.
네.
음. 뭐, 확실하게 이제 선이 거지겠다. 내가 볼 때 내년에는 안 그래도 고민하는 학생들이 많았었는데, 그리고 또 아이들 자체가 이게 진로 선택 과목으로 들어가
네,
음, 네네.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평가 자체가 에이비씨 성취도 평가로 나오고 내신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열의를 가지고 막 여기다 집중해서 또 공부하지 않은 학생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렇게 된다면 이렇게 또 기하가 좀 약간 까칠하게 나와준다면 어, 굳이 뭐 기하를 하겠냐.
음.
안 그래도 뭐 그냥 저기 한데 수원수투에다 미적을 딱 이어버리는 그런 어, 기조현상들이 또 선택형의 선택들이 많이 나올 것 같네요.
음.
제가 볼 때는. 아무튼 기하는 까칠해졌다.
네.
네.
음,
생각보다 더 어머님들, 학부모님들이 지금 보고 계신 학부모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많이 까칠해졌어요.
음,
예. 그래서 이번에 풀면서 조금 당황했던 게 저도 어, 왜 어려워졌지? 라는 생각에 왜 여기서 안 끝났지, 풀이가?
네.
네, 이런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아까 레옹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미적분으로 많이 전향을 하지 않을까
음, 음, 음. 예.
음.
생각이 됩니다.
아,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자, 어, 어차피 문과 학생들을 가는 학생은 확률 통계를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확률 통계는 그렇게 이제 난이도가 이렇게 높게 출제되지가 않은 것 같은데 결국 그러면 문과생들도 수원수투에 승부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러면은 야, 이 문과생들한테 좀, 음, 희재쌤, 희망적인 저번 방송에서 다른 <laughs> 얘기했듯이 <laughs> 문과생들한테 좀 희망적인 얘기 좀 뭐 없을까요?
음,
이거 희망적인 어떻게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어, 수원수투를 문과생들이 어차피 똑같이 이 학년 때 똑같이 배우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왜 어려워하죠?
어, 단적인 예로 이번 시험지를 봤을 때는 미적분을 선택한 학생들이 똑같은 수학 이에 있는 적분, 그러니까 다, 다른 함수의 적분인데도 불구하고 미적분 본 학생들이 사용하는 적분을 이용해서 더 쉽게 풀린 문제들도 꽤나 있었어요.
음. 아, 그렇, 그러면 이과생들 유리,
유리했죠.
그렇죠.
음, 음,
미적분.
미적분을 선택하는 이점이죠.
음, 음, 음.
네.
따지고 보면.
어,
그 이점이 들어간 공통 부분의 문제들도 있었고,
아, 그런 문제가 있구나.
그리고 이제 미적분을 공부를 하게 되면 어쨌든 함수를 많이 다루게 되기 때문에 그래프의 개형이나 그런 함수를 만났을 때 생각을 하는 게 훨씬 더 익숙하고 깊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어쨌든 이과 친구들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하네요.
음,
따지고 보면.
음,
상대적으로 보고 본 함수의 개수와 다르고 상대적으로 더 어려운, 사실 이제 미적분에서 다루는 함수를 초월 함수라고 부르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함수를 초월했죠.
음,
그런 함수들을 다루니까 다항 함수라는 기본 함수들은 미적분 선택한 학생들은 이미 너무 쉽게 느껴지는 거고, 어, 확통을 선택한 학생들은 그러면 어떻게 따라가야 되냐 하면, 아, 정말 단순하게 아, 세상에 있는 수학투란 수학투는 다 봐야 돼요. 그러면.
음,
왜냐면 다른 미적분 학생들이 본 만큼은 따라가줘야 되는데 똑같이 못 가주니까 똑같은 점수를 내기 힘든 거거든요.
음, 음. 아, 그러면 뭐 구조적으로 이거는 문과생들이 이걸 따라가기가 쉽지
불리하죠.
그냥 따지면 그렇고 이제 유 만약에 저희가 이제 행복 회로를 돌린다고 하죠.
않은. 예,
행복 회로를 돌려보면 어쨌든 확통을 공부하는 시간이 미적을 공부하는 시간보다는 적을 수밖에 없어요.
네네.
음,
아, 그러면은 그 시간을 조금 더 수투 쪽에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런 식으로 아마 좀 갭을 맞춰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음.
맞아요.
싶어요.
아, 미적분보다는 그래도 좀 둘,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뭐 이과 학생들 대상으로 한 풀이를 바탕으로 하면 보통 두세 가지의 풀이까지 미적분을 바탕으로 한 더 효율적인 풀이가 나오는데, 어, 확통을 선택한 학생들에게는 미적분을 바탕으로 한 풀이, 더 효율적인 그 풀이를 못 알려주게 되니까 알, 모르는 상태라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차이가 생기긴 하죠.
음, 예. 그러니까 정시로 갔을 때는 어차피 이제 아까 뭐 아무리 문과 이과 애들이 교차전 했는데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고 어차피 이제 문과라고 볼게요.
네네.
그러면 그냥 문과생들끼리 리그지만 수시로 방향을 본다면 수능 체제를 맞춰야 되거든요.
그쵸.
그러면 수능 체제에서는 문과생들이 불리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 거죠.
그런, 그런 부분. 그러면 수학 빼고 할까? 수학 빼고 국어, 어? 뭐, 이과, 뭐, 문과에서 의대처럼 네 개 영역 다 합 오나 뭐 그런 걸 바라는 건 문과에서는 없으니까. 세 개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그럼 수학 빼고 국어, 영어, 사탐으로 맞춰. 그래도 수학이 문과 애들이 보세요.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세요? 요번에 서울대가 정시의 문과 수학 반영 비율이 사십 퍼센트죠. 서강대가 사십삼 점 삼 퍼센트예요. 중앙대 상경계열이요. 사십오 퍼센트예요. 문과가. <laughs> 수학 반영이. 그런데 수학을 지금 이렇게 통합형으로 올해 첫 해였는데 솔직하게 이, 저는 제가 받은 아무리 봐도 나는 문과생이 불리해요. 이렇게 통합으로 가면요. 저는 아무리 봐도 저는 문과생이 불리하다고 봐요.
그렇죠.
어, 이 부분
근데 분리하지만 뭐 솔직히 보면은 이렇게 이제 사십 퍼센트 반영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사십 퍼센트만큼의 비중 두고 수학 공부하냐면 그건 또 아니라서 사십 퍼센트를 반영하면 한 육십 퍼센트의 비중 두고 수학 공부를 해야지 이 점수를 맞출 수가 있거든요.
음,
아 근데 생각보다 왜냐 그렇게 못한 이유가 다른 과목도 있어가지고 너무 많은 과목을 치니까 이게 저희가 뭐 교육 제도를 바꿀 수 없지만 그래도 날 수, 낼 수 있는 만큼의 비중은 서, 수학에다가 담아줘야 되지 않을까요?
많이 담아야죠.
예.
많이 담아야지. 근데 이제 이렇게 구조적으로 또 아까 말씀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문과생들이 아, 좀, 음, 잘, 어, 선택을, 그러니까 저학년에서부터 아예 나는 수학을 싫어해서 난 문과를 간다는 보다는 좀 진로에 맞는 선택을 잘 선택을 해서 어, 좀 신중하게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 있어야 되지 않겠냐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
아무튼 이번 그 선택형 수학에서는 미적분이나 기하나 이런 쪽 봤을 땐 뭐 크게 선택한 과목의 유불리가 크게 나오지는 않는 것
네네.
네.
같고, 이 부분도 결과적으로 선택한 과목의 유불리보다는 수원, 수투에서 승부가 다 났다라는 거잖아.
수투에서.
그죠? 맞는 말이죠?
네네.
네네.
음. 제가 항상 얘기했어요. 수원수투 무조건 수원수투만, 야, 수원수투만 공부하라고 막 수학 안 되는데 수원수투만 공부하라고 나 그 했는데 어 왠지 막 내가 뿌듯해지니까 <laughs> 맞은 것 같은. 맞아요. 수, 수원수투가 칠십오 퍼센트인데 그죠? 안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수원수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이 수원수투가 또 편제표상에 어떤 학교들은 학교들은 고고 고등학교 편, 어, 편제표에다 수원수투 나가는 진도 커리가 다 틀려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어, 고등학교를 들어가는 학생 입장에서 그런 부분도 잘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아무튼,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수학, 어, 이 주 연속 저희가 분석해드렸습니다. 첫째 주에서는, 어, 수원수투 공통수학에 대한 분석 진행했었고요. 두 번째 주는 선택형, 어, 확률통계 미적분 기하에 대해서, 어, 방송을 해줬습니다.
아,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셨고 도움도 많이 된 것 같고 희망도 많이 가진 것 같습니다. 어, 올 수능은 어차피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어, 뭐 내가 어려우면 나도 그러니까 너무 포기하지 마시고 수능, 어, 지금 대학별 고사 지금 활발하게 좀 보고
네, 그렇게 또
네네.
있거든요.
네네.
어, 내가 지레짐작으로 수능 최저 못 맞췄다고 해서 아, 이 방송이 이 주 차니까 거의 끝날 무렵인데 이거 첫째 주에 얘기했어야 되는데 아무튼 대학별 고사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다 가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이고, 우리 정혁 원장님 고등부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어, 세종 깊은 생각 수학학원이죠?
네네.
음, 우리 안정혁 선생님이 예, 계시는 곳입니다. 세종에 계시는, 어, 예비고일 학부모님들 우리 안정혁 선생님 찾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공부 아닙니다. 네.
<laughs>
전 대놓고 우리 안정혁 선생님 훌륭하다는 걸 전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아, 대놓고 말씀드려서 너무 많이 오실까 봐.
네, 대놓고 저는. 저는
<laughs>
아유, 희재 선생님도 고생 예, 많으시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머리가 이제도 또 많이 또 길어지셨네. 음.
잘했죠.
자, 우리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 선생님들이 또 저번에도 어, 많이 달고 또 수고하셨어요.
음, 아, 네. 네네.
네, 선생님도 댓글 해주셨는데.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